다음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을 기리고 국민화합을 다짐하는 추모헌시 낭송 및 추념 공연이 있겠습니다. 추모헌시는 2014년 보훈문예작품 공모전에서 수상한 헌시 무궁화를 국방부 군악대대 해병 중사 황유진의 트럼펫 연주와 함께 배우 이서진 씨가 낭송하겠습니다.
그대여 불멸이시여, 사무치게 그리운 조국의 충원이시여, 당신께서 눈물로 지킨 강산, 거기에 계곡물이 귀를 열고 산천초목도 모두 기지개를 켜는데 들리시나요? 보이시나요? 당신께서 꿈을 묻은 자리마다, 젊음을 묻은 자리마다 피어나는 민들레, 할미꽃, 진달래. 해마다 당신이 떠난 계절이 오면 꽃은 다시 피는데, 우리가 이렇게 목 놓아 부르는데 어이하여 못 오시나요? 조국 하늘에 태극기를 휘날리며 돌아오겠다고 부모 형제 그리고 아내의 손을 놓으며 마을 어귀에서 했던 언약, 그 약속을 들은 느티나무도 기다리고 있는데, 그 약속 위에 오늘도 해가 뜨고 달이 뜨는데 왜 못 오시나요? 해마다 6월이 오면 무너진 꿈, 그 위에 그래도 다리를 놓아봅니다. 바다 건너 세계로 우리의 애국가가 울려 퍼지고 태극기가 휘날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꽃피를 묻은 곳마다, 젊음을 묻은 곳마다 들려오는 염원. 우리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주어진 자리에 땀을 묻었습니다. 지금도 그날 꽃봉오리를 묻은 자리마다 살아 꿈틀거리는 눈 감지 못하는 마지막 애원. 한 송이 무궁화가 되어 오늘 다시 핀 혼. 조국의 흔들리는 등불을 지켜준 달과 별.
그것이 당신이었음을 이제 알았습니다. 저희도 그런 달과 별이 되어 이 나라를 지키겠습니다. 조국 대한의 촛불이 꺼져갈 때 기둥이 되어준 당신. 오늘 들려오는 저 애국가는 꺼져가는 조국을 붙잡고 그대가 부르던 노래였습니다. 부끄럽지 않은 후손이 되겠다고, 나라 사랑을 대대로 이어가겠다고 우리가 맹세하며 부르는 노래입니다. 오늘의 이 행복, 그건 당신들이 피 흘리며 방방곡곡에 무궁화를 심어준 덕분입니다. 당신의 이름은 단 하루도 우리의 뇌리에서 잊혀진 적이 없습니다. 불멸이시여, 충언이시여, 영웅이시여, 이제 편히 잠드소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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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기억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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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기억하겠습니다.
기억하겠습니다.